네, 반갑습니다. 펄마 어레인지입니다. 네, 반가워요. 네, 다름이 아니고 제가 그때 한번 말해드린 게 있는데, 시험이 끝나면 그날 토요일날 즉시 카드집을 낸다 했는데요. 제가 시험이 다음 주에 끝나요. 그래서 다음 주에 끝나서 그날 토요일날 카드집을 열 거예요. 카드집 열고, 일단은 준비물은, 네, 햄버거 먹을 돈이랑 교통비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장소는 총신대 입구로 할게요. 총신대 입구 롯데리아. 사당역 롯데리아는 그게 거기 그쪽이 좀 망했나봐요. 그래서 좀 거기 공사 중인 것 같아요. 네. 둘 중 하나에 망했다든가 더 공사를 한다든가 둘 중 하나인데, 일단 지금 사당역 롯데리아는 지금은 이제 안 합니다. 그래서 사당역에서 안 하고 총신대 입구 14번 출구 롯데리아 있어요. 거기서 할 거예요. 네. 거기서 풀어 찍고 그럴 거니까. 네, 많이 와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펄만이었습니다.